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주현 팀장입니다. 이렇게 위에 올라와서 지금 촬영을 하는데 제가 지금 마이크를 이렇게 가려놓고 있습니다. 바람 때문에 이제 조금 잡음이 들어갈까봐 예, 조금 가리고 있는 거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이 차량 제 채널에서 처음으로 예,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벤츠고요. 벤츠 씨엘에이 이이공 AMG 라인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전반적으로. 네, 뭐 그냥 아반떼 크기 정도 되는데 따지면 뭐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랑 같이 대적할 차량인데요. AMG 라인이기 때문에 좀 디자인이 조금 더 이쁘다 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이천십팔 년 팔월달 등록된 차량이고 여기 휀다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도 육만 육천 킬로미터, 예, 그 정도 탔습니다. 그래서 차량 자체가 제가 딱 시운전을 해보고 도로주행을 해봤는데 뭔지 모를 그 달리기 성능 엄청납니다. 예, 전반적으로 또 화이트 색깔로 준비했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하실 것 같고, 앞쪽에 보시면 우선 제가 E클래스, 뭐 C클래스도 보여드리고 지엘씨도 보여드리고 이제 벤츠 라인업을 조금 소개를 많이 좀 해드리는데, 오늘 처음 소개드린 이 씨엘에이 디자인이 굉장히 저는 이쁘다고 봐요. 전반적으로 지금 가격이 이게 이천오백오십만 원인데 전반적으로 가격 자체도 괜찮다고 봅니다. 수입차 이천오백오십만 원에 씨엘에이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다이아몬드 그릴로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밑에 범퍼 부분이 조금 다르실 겁니다. 기존의 씨엘에이하고 AMG 라인 씨엘에이하고 좀 달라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특색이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차량 자체가 화이트다 보니까 뭔가 더 이쁜 그런 느낌이 드는 차량이고, 여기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휠 상태 보여드리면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깨끗하고요. 이쪽에만 뭐 이건 스크래치 같지는 않고 뭐 이물질 묻어 있는 것 같고요. 타이어 상태는 오십 퍼센트 이상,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괜찮고, 썬팅 상태나 그리고 이렇게 앞도 뒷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면 알게 되는데 외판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래서 차량이 조금 작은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달리기 성능을 좋아하고 좀 이렇게 요래조래 조금 이렇게 좀 차선 변경을 많이 하시는 이제 우리 형님들이 계신다 그러면 세컨 카로도 좋고요. 또는 삼십 대 분들, 예, 또는 이십 대 분들 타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차량을 보여집니다. 뒷바퀴 휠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휠 상태 깨끗하죠? 예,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뒷 타이어 상태는 한 칠십 퍼센트 남아져 있으니까 타이어 상태는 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실 것 같고요. 이 씨엘에이 디테일을 보시면 어떤 게 생각이 나시냐면, 이게 벤츠를 조금 좋아하신 분들이라면 아실 수 있습니다. 이 디테일을 볼 때 요 테일 램프 부분이 요렇게 생겼잖아요. 생각나는 차량 아마 있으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예, 씨엘에스 이천십일 년부터 십육 년까지 나왔던 씨엘에스 차량이 요렇게 뒤에 램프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조금 뭔가 그 라인업을 형성하는데 차량을 되게 좀 잘 만들었다, 조금 축소판으로 이쁘게 잘 만들었다 라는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뭐 크다라고 말씀 올리지는 않을게요. 예, 그냥 뭐 우리나라 아반떼 정도의 크기이기 때문에 뭐 그게 크다라는 말씀을 드리지는 않을게요. 항상 사실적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그런 부분은 조금 잘 봐주시는 것 같습니다. 자, 뒷바퀴 휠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바퀴 휠 부분 깔끔하죠? 근데 이 밑에가 이제 스크래치가 있는 거, 이런 부분들은 좀 확인을 해드리고요. 도어 트림하고 이제 시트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부분은 뭐 깨끗하죠? 그리고 시트도 이제 나쁘지 않고 짱짱하게 잘 되어져 있기 때문에 뒷좌석은 사실 많이 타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태는 굉장히 좋고 실내 상태도 굉장히 뭐랄까 좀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다라는 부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어 부분도 보면은 깨끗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좋다라는 부분을 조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휠 부분, 이쪽 부분은 이쪽 끝에 쪽 이쪽에 살짝 스크래치 있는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래요. 사실 어떤 차량, 뭐 이 차량뿐만이 아니라 다른 차량을 판매를 하더라도 항상 똑같이 포지션을 잡습니다. 휠 상태, 외판 상태, 그리고 뭐 스크래치가 있으면 있다, 이런 부분들을 제가 진짜로 확실하게 보여드리는 이유가, 진짜 오셔서 구입을 해 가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전반적으로 탁송을 받으시는 분들도 많아요. 제 채널은 유독 탁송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사실적으로 보여드려야 형님들께서도 더 차량을 받으실 때도 아, 내가 영상하고 봤던 거하고 거의 동일하구나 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동 한 번에 아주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휘발유 모델입니다. 육만 육천육백육십팔 킬로미터 탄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전면 유리 부분, 대시보드 상태 이런 부분들 굉장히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쪽 위에 보시면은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고요. 센터 fascia 부분 보시면은 이렇게 삼각별의 차량들은 거의 송풍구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이쁘게 잘 되어져 있다. 그리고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수입차는 뭐 크나큰 옵션은 없습니다. 이거는 지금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네, 오토 스탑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다른 건 뭐 크게 없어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이쪽에 이제 메모리 시트 들어가지고 전동 시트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꼭 확인해 주시고요. 핸들 상태에 깨끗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이쪽에 크루즈 들어가져 있고요. 오토 라이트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 상태 굉장히 깨끗해요. 그리고 이 차량은 내비는 없습니다. 예, 씨엘에이가 수입할 때 전부 다 내비가 없어요. 예, 포매팅에만 내비가 들어가고요. 이 차량은 내비가 없으니까 내비는 핸드폰 내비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 정말로 빨리빨리 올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